그게 제일 신기해서 사실 이제 탈북을 하게 된 계기 중에 그것도 들어가 있어요.
음.
원래 한국말이 더 어렵더라고요. 이제 국어 시험을 보는데 아니 이거는 영어보다 더 힘드네.
한국, 어,
<laughs> 무슨 고려 시대부터 조선 시대부터 시작해서 종교부터 시작해서 한 문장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이걸 이 시간 내에 다 쓰라고. 이게 영어보다 더 어려운 한국어도 있구나. 그걸 시험을 보면서
동생이 북한에 있을 때 그랬잖아.
음,
언니, 한국에 오게 되면 미국에도 갈 수 있어.
음, 백, 백오십 개인가?
어디도 갈 수 있어.
비자 없이 가는 거, 무비자로.
어, 비자 갈 수, 어,
그래서 무비자는 또 뭐고, <laughs> 백 몇 개 나라는 또 뭐고.
어.
근데 일단은 해외에 나갈 수 있다는 소리에 귀가 뭐 이만큼 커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럼 중국에 놀 수 있니? 하니까 중국에 올 수 있대. 그럼 나 그럼 밀수 넘어가면 너 만날 수 있겠네. 그럼 만날 수 있대요. 그래서 아 그래. 근데 중국이 좀 위험하대요.
음, 음,
중국이 워낙에 편하고 협조를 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언니 좀 위험하긴 해 그러더라고요. 야 그럼 오지 말라고. <laughs> 그게 제일 신기해서 사실 이제 탈북을 하게 된 계기 중에 그것도 들어가 있어요.
음.
어릴 때부터 비행기 한번 타는 게 꿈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막 비행기 날아다니면 막 마당에서 놀다가 야 비행기다! 막 이러고.
나 오늘 비행기 봤어. 막 이러면서 애들한테 자랑했잖아.
어, 어, 네.
어, 근데 실제 대한민국에 와서 그래서 해외 나가봤어요?
네, 몇 번 나갔었어요.
몇 번이나? 어디 어디 갔댔어요?
네.
근데 후에 왔는데 나보다 낫다.
아니 저는 그, <laughs> 그 핀란드에 한번 초대받아서 갔었었고
초대를 받았다고?
예, 예.
강연.
뭐 인권 관련된 그런 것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일단은 어, 어,
와서 뭐 간증 같은 거? 예, 그런 거 한번 대사 측에서 이제 그 해가지고 예, 가서 국회 쪽에 갔었어요.
어, 갔댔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외국에 나갔었어요.
와, 대한민국 여권을 들고.
음. 그래서 여권 만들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 여권 다 만들었다고. <laughs> 여권 나오, 나오자마자 만들었다고.
북한
그것도 십 년짜리로. <laughs> 네.
북한 사람들이 하나원 나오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다 애들 여권 만들었다는 거야. 근데 나는 그때 여권 왜만 만들었냐면 그 금방 왔을 때 좀 다 이쁘지 않잖아요.
맞아요.
한, 한 번,
왜요? 언니 사진 보니까 엄청 지금도 이쁘지만 그때는 소녀 같았어요, 소녀.
하, 아니, 북, 북한처럼 하나 만들면 평생 쓰는 줄 알았거든.
맞아요. 음.
국민증처럼. 그래가지고 좀 예뻐진 다음에 만든다 하고, 어, 다음날을 가서 여권 만들었대.
더 예뻐지려고. 맞아요, 저도.
사돈이 땅 사면 배 아프다고 했잖아. 애들이 하나원에 있을 때도 마지막 삼 일 만에 가니까 자기네 여기서 무슨 뭐 자동차 운전면허 땄다나?
네. 어,
속으로는 아이고 야 너네 언제 벌어가지고 차를 산다고 너네 주제 이랬거든.
음.
근데 또 오자마자 또 나 전화 와가지고 자기네 여권 다 만들었다는 거야.
어, 어.
이제 바로 육 개월 되는 날 땅 해가지고 나간단다.
아이고 돈도 없는 것들이 언제 어, 해외 나간다고. <laughs> 왜 북한식의 마인드가 있는 거야. 근데 어 바로 만들었구나.
아, 네, 운전면허도 대입 준비한다고 하면서 그 바쁜 시간에 새벽에 가서 운전면허 하고 <laughs> 그리고 여권도 금방 그 십 년짜리, 오 년짜리랑 십 년짜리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지철이 만들면 십 년은 가야지 또 돈 내야 된다는데.
음, 그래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다 만들어가지고 있었어요. 이게 여권 만들래요. 그래. 아, 저 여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권 언제 만들었냐고. 그래서 금방 나오자마자 만들었다고.
여권 있는 여자 파워 있어요 완전.
네. 아, 그 여권 만들었을 때도 너무 뿌듯했어요.
어땠어요? 여권 만들어 딱 간다고 했을 때 시청에.
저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줄 알았거든요.
음,
그래서 힘들게 생각했어요. 근데 사진만 있으면 금방 나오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laughs> 네. 그래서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 아쉬웠었어요.
음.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었구나.
북한은 그 여행증명서 하나 떼는 것도 도장 도장 받아가고 그다음에 이부에 가서 또 서류 넣고 며칠 있다가 직장으로 또 내려오잖아요.
승인번호 받아야 되고, 어, 평양 가는 게 한 달 걸리잖아요.
그래갖고 나도 시청에 하고 내 거 발급받으러 갔는데 영문으로 이름 쓰래요. <laughs> 영문이 또 생각이 나야 어찌지 영문 이름을 어.
영문 이름을 다 안 만, 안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또 들어가지고 야 그래가지고 했는데 나도 조금 실망했어요.
음,
좀 뭐 절차가 있어가지고 뭐, 뭐 해외 나가기 때문에 좀 상담도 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물어도 안 보고 바로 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게 왜 가능했냐면 한국 시민이라서 가능한 거예요.
네.
<laughs>
북한 같으면 해외 간다면 어디 가서 담화하고 누구를 만나고 교육받고 심지어 중국에 한 달 그 그거 가잖아요.
네. 음.
장사 가는 것도 친척들 보니까 삼 일씩 가서 저 어디지?
교육 한 달씩 받아요.
어, 어 요즘은 한 달이에요?
요즘은 한 달이에요. 네. 예, 저도 그 삼 개월짜리 그 중국에 가서 일하는 거 있잖아요.
응, 어, 어, 음,
우리 그 평양에서 예전에 많이 갔잖아요. 근데 그것도 대학 졸업하면 못 가요.
음,
고졸이라야지 갈 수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제 해, 그 나가면 또 이런 일을 대학 졸업생들이 나와서 한다고?
음, 음,
일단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래서 대졸은 못 간다고 하는 거예요. 조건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돈도 많이 못 벌어요, 가면.
음,
중국에 가서 식당 일 해봐야 한 달에 뭐 몇백밖에 못 번대요. 그래서 아씨 밀수하면 더 버는데 왜 거기 세 달씩이나 막 한 달 또 평양에 갔다 와야 된대요. 그래서 그걸 왜 경비를 이렇게 많이 들으면서 <laughs> 가야 돼? 에이, 안 갈 거다. 한번 해외 합법적으로 가고 싶었거든요.
음,
맨날 밀수만 하니까. 사실 밀수해서도 가서 장도 보고 다 해요. 내가 뭘 가서 사고 싶으면 거래처한테 이제 부탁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불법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사실 하고 싶었는데 경비가 엄청 많이 드는 거예요.
그죠. 딱 여권을 만들고 지금 핀란드 날아간다 나니까 어땠어요, 핀란드?
음. 아, 너무 설렜죠. 그리고 또 유럽은 특히 가기 힘들잖아요. 멀고 또 경비도 많이 들고.
음,
근데 그걸 다 그 대사관 측에서 다 그걸 해주시고 또 가면 소정의 그 사례금도 주신다고 또 하시더라고요.
어,
그런 뭐 해외여행도 하고 돈도 벌고 이제 가면서 그쪽에서 올 때는 저희 사실 태국이나 라오스에서 올 때는 여유가 없었잖아요.
음,
조건도 되게 많았었고 뭐 말하면 안 된다. 뭘 이제 화장실 갈 때도 뭐 딱 뒤에 바로 화장실 있는 좌석을 딱 해주잖아요.
음.
그래서 조용히 갔다 와야 된다 뭐 이런 게 있어서.
좀 긴장해서 오지.
근데 이건 약간 그 여행 가는 분위기니까 여유롭게 이제 핸드폰도 보면서 근데 이거는 와이파이가 이제 기내 그걸 할 줄 몰라가지고 <laughs> 그리고 또 식탁도 이거 뺄 줄 몰라서 이렇게 탁 누르면 탁 뺄 이렇게 탁 나오는데 그것도 할 줄 몰라가지고 옆에 사람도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가 또 하고.
이 핀란드까지 혼자 날아갔어요.
아니 아니 같이 그 일행이 세 명 있었는데 옆에 좌석이 아니었어요.
어, 같이 가시는, 어, 음, 음,
어, 그래서 앞좌석 그리고 같이 가시는 분은 뒷좌석. 공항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공항에 도착해서 이제 인천공항처럼 생각했거든요.
음.
저는 다니면서 인천공항만큼 잘 돼 있는 공항은 못 봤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거기는 약간 무슨 토장?
어,
삼지연의 비행장이 있거든요. 다시 삼지연 <laughs> 비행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커, 이게 커다란 이게 벌처럼 보이는 이런 나무가 빼곡히 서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또 추운 지역이잖아요. 거기에 건물 하나 덩그러니 이렇게 있어요. 옆에 막 나무들이 이렇게 쌓여 있는 것도 보이고, 어, 그 나무 토장이 막 이렇게 쌓여 있어요.
어, 음,
그 옆에 큰 건물 하나가 딱 있어요. 그리고 내부 시설도 인천공항보다는 그렇게 막 잘 돼 있진 않더라고요.
음,
근데 좋았던 건 딱 도착해서 갔는데 이제 배영을 나오시잖아요. 그 예, 대사 그쪽에서 이제 일하시는 대사님은 아니었었고 뭐 서기관 나오셔가지고 캐리어를 그분들이 들어주시는데 저는 그렇게 매너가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
음, 음. 마중 나오시지. 음.
오셔가지고 너무 고생했다고 막 해서 너무 대접만 받다가 왔어요.
아유, 북한 사람이 한 번도 그런 대접을 못 받아 보니까 그 처음에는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 당황함이 지나가게 되면 감사함을 음, 느끼게 되는 거지.
음, 음. 예, 너무 감, 감사하고 이렇게 잘해주시니까 막 너무 황송한 거예요. 막 <laughs> 이걸 이렇게 받아도 되나?
어,
그리고 호텔까지 딱 그렇게 이제 캐리어를 한 번도 안 주셨어요. 제가 계속 중간에.
음,
그리고 또 군 출신들이 약간 잘하는 거 있잖아요. 뭐 하면 항상 뭐 먼저 하려고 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아니 나 괜찮다고 나 이거 들어도 된다고 하니까 아 그냥 괜찮 이런 건 남자들 하는 거라고.
여자, 그, 아, 그거는, <laughs> 어.
<laughs> 남자들 하는 거라고. 예, 너무
그래서 핀란드 갔다 오고 어디 갔다 왔어요?
캐나다도 갔다 오고 예, 그리고 태국도 갔다 오고 그러니까 뭐 다 일적으로 갔다 왔어요.
오, 저,
캐나다는 동생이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이제 룸메이트랑 같이 쓰는 이제 숙소가 있으니까 이제 와서 숙식이 해결이 되니까 예, 그래서 거기는 이제 동생이 한번 오라고 해서 그러니까 동생이 또 영어도 잘하고 하니까 저는 영어 잘 못하니까 가서 또 동생이 다 같이 쇼핑도 <laughs> 데리고 가고 또 차 또 거기 가서 이제 렌트 해가지고 렌트하는 게 세상에 한국에는 몇 분이면 끝나잖아요.
동생 보러 갔댔고. 예.
세상에 캐나다 가서 네 시간인가?
아, 진짜.
네 시간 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다 그러잖아요.
아,
편의시설이 잘 돼 있고 모든 시스템화가 잘 돼 있는 게 한국만한 데가 없다고.
또 영어 못하니까 저 또 그 빠져나오는 데서 저쪽으로 또 보내더라고요.
예, 예, 어,
마약 소지하셨습니까? 네. <laughs> 근데 모르는 거 다 yes 했거든요.
어, 어, 어,
근데 거기에 보니까 뭐 이민 관련 질문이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뭐 마약을 소지했냐고 했는데 네 했으니까 당연히 안 보내겠죠.
어.
어, 그래서 저는 영어를 배워야 되겠다는 <laughs> 생각을
근데 그 영어 저도 지금 못하고 있어요. 이게 대한민국에서 오 년 만에 그러면 세 개의 나라를 갔다 왔다는 거잖아요. 저는 아직 십오 년 됐는데 아직 해외 한 번도 못 나가봤어요.
안 나간 거잖아요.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한국이 좋아서 안 나갔어요. 이렇게 말하는 게 좋지.
근데 나가 보니까 나가 보니까 저도 아, 한국이 좋구나, 동생한테.
예.
동생은 영어 공부하러 많이 다녔으니까, 예, 필리핀에도 가고 동생은 많이 이제 다녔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약간 그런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또 그래요.
<laughs> 응, 그래가지고.
예.
아, 다른 사람들은 다 저쪽으로 가는데 나만 이쪽으로 가는데. 그래서 나는 저쪽으로 가라 해서, 아니, 잘못 말했겠지? 하고 다른 사람들 간 쪽으로 가는데, 안 된다고 여기다가 아예 그 서류에다가 그거 뭘 했더라고요, 체크를.
어,
그래가지고. 어, 왜 <laughs> 나를 이쪽으로 보내는 게 통역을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통역을 불러가지고 왜 직업이 뭐냐?
어,
직업이 없으면 또 들어가기 힘들대요.
음, 아,
군부대 강의 다닌다고 하니까 바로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아 그래도 <laughs> 내가
어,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고, 그래도 인정받으니까 강사라는 직업이, 어, 그렇죠.
예 너무 뿌듯하다라는 생각을 또 했어요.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그래서 대학을 다니고 있잖아요.
음,
지금 졸업했어요?
올해 졸업이에요.
야, 그래서 대학 갈 생각은 어떻게 했어요?
음. 아니 뭐 그렇게 이제 좋은 데는 아니고요. 좋은 데 시험 봤다가 저는 좀 쉽게 생각했다가
음, 음. 모든 걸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북한처럼 생각하면.
아니, 그러니까 북한처럼은 생각 안 했어요.
음,
왜냐면 이제 공부는 여기는 실력으로 간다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예, 그래도 어, 그래도 이제 그 공부 또 준비를 했었어요.
아, 알았어요. 나보다 낫네. 음,
근데 한국에서 중고등학교 수능 보고 한 학생들이랑 어떻게 제가 <laughs> 안 되죠. 그래가지고 가서 시험을 물론 이제 뭐 그런 재외국민 전형 뭐 이런 걸로 가, 가서 시험 보긴 했지만 아, 시험 보면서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를 잘 못한다고.
음.
아, 뭔지 모르겠더라 해서 다 찍고 나왔어요. <laughs> 네, 근데 한국말이 더 어렵더라고요. 이제 국어 시험을 보는데 아니 이거는 영어보다 더 힘드네.
한국말. 어,
<laughs> 무슨 고려 시대부터 조선 시대부터 시작해서 종교부터 시작해서 한 문장에 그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이걸 이 시간에 다 쓰라고 이게 영어보다 더 어려운 한국어도 있구나 그걸 시험을 보면서 간호학과 시험을 그때 또 욕심은 있어가지고 또 높은 데만 다 넣었거든요.
어. 아, 간호학과.
이제 다른 사람들이 가니까 사람들이 간호사는 취직이 또 잘 된대요.
음.
그래서 네, 가톨릭대도 가서 시험 보고 <laughs> 한양대도 가서 시험 보고 이제 집에서 가까운 쪽만 가서 시험을 봤는데 보고 어머니 어떻게 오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거기서 너무 충격 받아가지고 엄마들이 다 젊었잖아요, 애들이.
어.
근데 그날 또 꽃치마를 입고 갔어요. 다 다른 애들은 <laughs> 티셔츠 입고 왔는데 꽃치마에다 저는 꾸미느라고 했거든요.
어, 나는 어떤 감정이? 어.
근데 그런 데를 처음 가봤어요.
음,
애들이 다 편하게 시험을 볼 때는 무조건 이제 모든 게 다 편해야 되니까.
음.
근데 꽃치마에다 다 구두 신고 이쁘게 하고 딱 갔거든요.
음.
정장을 입었으니까 또 엄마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수, 수험표 받으러 갔는데 어떻게 오셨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수험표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내가 이렇게 노땅인가? <laughs> 네. 그리고 한양대 시험 보고 안 봤어요, 다른 데. 근데 결과는 역시나 찍었으니까.
아, 결과는 역시나 찍 그냥 알아서 막 찍었으니까.
어, 특히 이공계가 더 어렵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좀 쉽게 쉽게 가자 해가지고. 네.
어, 지금의 대학교를 갔고, 그 이젠 어느덧 졸업이었고.
네. 와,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음.